안녕하세요. 가수 전원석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가수 이규석입니다.
아, 저희가 출연하는 이천이십일 년 파주 포크 페스티벌이 시월 이십삼 일 토요일에 그것도 세 시에 유튜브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.
네, 가을과 참 잘 어울리는 그 파주 포크 페스티벌이 벌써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.
네.
어, 여러분을 직접 만나지 못해 아쉽지만요.
네.
온라인을 통해서 또 여러분과 만날 수 있으니까 미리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. 아, 그래. 꼭 구독하셔야 돼요.
네네네.
맛있는 음식 옆에 두고 가족들과 함께 둘러앉아서 저희가 들려주는 노래 같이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
잘 맞춰야 돼.
네.
자, 자, 그럼, 아, 그럼 이천이십일 파주 포크 페스티벌에서 만나요.
그, 자, 그럼 이천이십일 년 파주 포크 페스티벌에서 만나요!